그 요즘 드라마에서 가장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거 초반에 스피드 있게 싹 끌어간 다음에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것들로 몇 가지 사건 보여주고 딱 마무리 짓는 그 구도가 너무 잘 꾸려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음, 음, 어. 어, 아니, 그리고 마지막 회까지도 나는 사실 그 이제 해피엔딩이라는 스포를 듣고 봤음에도 불구하고 16회까지도 어, 이거 해피엔딩 맞아?
어, 그 안에서도 계속 꼬잖아.
맞아?
어,
맞아? 하고서 끝나기 한 10분 전까지도 맞아? 이랬는데 아, 결국에는 해피엔딩이었구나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럼 오늘은 우리가 봤던 이제 끝난 드라마 옥씨부인전 얘기를 해보자고. 옥씨부인전 어땠어?
아, 이게 몇 회짜리지?
16부작일걸?
어, 아, 꽤 길긴 했구나. 다른 것보다는.
어,
아, 근데 우리 언제부터 봤더라? 한 달은 봤나? 한두 달은 봤나?
그렇겠지? 어,
근데 되게 그 요즘 드라마에 비해서 굉장히 도파민이 넘치고 매 회가 기대되고 정말 나는 사실 사극을 그렇게 집중력 있게 보는 스타일이 아닌데 정말 집중도 있게 굉장히 몰입해서 본 드라마였다.
어, 맞지. 그래서 맨 처음에 옥씨부인전 그 처음에 접했던 게 그 성시경 유튜브에 나와서 임지연이 이제 옥씨부인전 들어간다 했는데 사극이라 해서 어 뭐 이런 걸 찍나?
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사실 안 끌렸어.
나도 안 걸렸어. 어 이번엔 좀 망하나?
어, 어, 어,
이랬는데 갑자기 내가 먼저 봤잖아.
어, 어.
1화 보고 2화 보고 막 1화에 노비였다가 2화에 양반 됐다가 3화에 결혼했는데 4화에 남편 나가고 그래서 막 와 도파민 개쩐다 막 이러면서 봤는데 진짜 빨랐지.
음, 음. 어. 그래, 전개가 진짜 빨랐어. 어.
근데 어떤 부분이 제일 그런 속도감이 제일 좋았어?
어, 속도감도 좋았고, 막, 용두사미도 아니어서 좋았고, 뭔가, 그냥 그 매회 지루할 틈 없이 이렇게 휘몰아치는 게 좋았던 것 같아.
맞아. 근데 아니 그러니까 약간 지루한 게 이제 서방님 찾으러 갈 때나
아, 근데 그거는 사실 그렇게 길지 않았던 것 같아.
어 그런 건 있었지.
어, 그렇게 길지 않았어.
그 다음에 뭐 서방이랑 이제 둘이 막 서로 사랑하고 이런 거가 그러니까 중요한 장면이긴 한데 우리는 앞에서부터 이미 두 사람이 너무 좋아하는 걸 알았으니까 그거를 왜 그렇게 질질질 끄나 그런 생각은 있었지만 뭐 그게 그렇게 방해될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다음에 일단 내가 제일 대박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 소혜아 씨 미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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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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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연기력이 약간 박연진의 혼이 그쪽으로 넘어간 것 같은.
와, 나 너무 깜짝 놀랐다. 맞아.
와.
그래서 어, 그 연기가 와 나는 그 악역 절대 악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소혜아 씨랑 박진감 박준기 대감이 딱 있고 그 안에서 막 서로 하니까 소용돌이 치면서 모든 것들이 있으니까 너무 재밌었고 그다음에 그런 뭐 끝동이나 막 도끼나 그다음에 뭐 전부 다 그런 조연분들이 너무 연기를 찰지게 하니까 만석이도 그렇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스토리도 진짜 탄탄했던 것 같아.
음, 음, 음. 박준기. 아, 어, 어. 아, <laughs> 어, 맞아. 만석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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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되게 탄탄했어.
어,
난 초반에는 이제 막 성동일 나오면서 나는 약간 이런 식의 스토리구나, 라고 생각했는데, 막 배후에 누가 있고, 배후에 누가 있고, 배후에 더 크게 누가 있고, 막 이래가지고 더 기대 기대하면서 봤어.
맞아. 그러다가 막 도플갱어 하면서 남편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복잡하기도 한데 아 그게 그렇게 뭔가 흐름을 깨트리지 않을 정도로서 이렇게 잘 지나가면서 했던 게 최근에 봤던 드라마 중에 가장 잘 만들어진 드라마 중 하나 아닌가?
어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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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. 그리고 사실 나는 옥씨부인전 보면서 모르겠다 뭐 굳이 어렵게 깔 게 없어가지고.
대본 작가가 되게 막 <laughs> 그, 그 더글로리나 뭔가 인용한 것들이 조금씩 막 이렇게 재밌게 보여가지고 어어어 그런 대사들이 이렇게 톡톡 튀는 게 있어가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.
음. 아, 뭐 환영해 우리 집으로 온 걸 환영해 이런 것처럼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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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옥씨부인전은 내가 느끼는 거는 약간 이제 외지부라는 직업을 우리에게 처음으로 설명하면서 있었던 거래.
음, 그게 원래 있었던 거지? 음,
그리고 실제로도 여자도 할 수 있었던 직업이었고 우리로 따지면 변호사 역할을.
음, 음,
그래서 그런 걸 설명하면서 굳이 막 우리가 사극하면 항상 생각하는 왕과 왕비의 이야기나 이런 거랑 좀 멀어지면서 그냥 그 사람들 사는 그걸 중심으로 보여주니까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고 가장 옥씨부인전에서 내가 좀 보면서 물론 이 작가나 감독이 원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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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가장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약간 우리나라가 지금 정치적으로나 뭐 이런 게 많이 어려운데 그런 딱 시대상을 사극에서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 우리가 진짜 얼마나 좋은 어른 그다음에 좋은 그 관계성을 갖고 꾸려가는 게 중요한지가 더 좀 와닿았던 것 같기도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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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 음,
그래서 내가 이 드라마를 보니까 자연스럽게 티빙에서 하는 또 다른 사극인 원경이란 드라마도 같이 봤는데 한 4화까지 봤나?
음, 음,
그런데 원경은 이게 그거야. 그 태종 그 이성계가 그 아들 이방원이 있고 그 이방원이 왕자의 난을 일으키잖아.
음, 음,
그래서 다 형제들 죽이고 이제 3대 왕으로 즉위하는데 그 태종의 와이프가 원경 부인이야. 그래서 그 원경 부인이 차주영 배우가 나오고 뭐 그 태종이 이제 왕자들을 다 죽이고 했으니까 태조 이성계가 그 태종에 대해서 얼마나 싫어하는지 그리고 그 태종이 이제 그 왕권을 차지했을 때 어쨌든 왕자들을 다 죽였다는 거 안에서 그 왕권에 대한 정당성을 얻기가 어려우니까 그 왕권에 대한 정당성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그리고 그 와이프인 차주영 배우의 역할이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보여주는 드라마인데 이게 너무 대비가 되는 거지.
음, 음, 그것도 여자 중심이야?
그치?
어.
원경 애초에 드라마 제목이 원경이니까 차주영 배우 중심으로 가는데 이게 그 안에서 원경이라는 사람의 위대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우리가 아는 태종 이방원을 약간 이렇게 누군가를 이렇게 격하시키는 그런 게 있어.
음, 음,
그러니까 옥씨부인전은 다 각자의 캐릭터들이 사는데 여기서는 왜 내가 이거 보면서 이렇게 좀 답답하지?
음, 어,
아, 내가 아는 태종 이방원은 약간 좀 카리스마 있을 것 같고 한데 얘가 약간 좀 못난 사람처럼 보이는 거지.
어, 어,
그런 거랑 봤을 때 뭔가 그러니까 이제 약간 질리나 봐. 우리가 누군가를 그 뭔가 경쟁을 했을 때 누군가를 자꾸 높여주는 드라마가 오히려 좋지.
아, 응, 응, 응.
이제 누군가를 내려쳐서 막 이렇게 후려치면서 하는 그런 드라마들에 대해서는 좀 약간 지루감을 느끼지 않나?
어, 어,
그리고 막 물론 뭐 그런 뭐 베드신도 그런 논란을 끌어내기 위해서 관심 사실 베드신 필요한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그 이이담 배우도 막 베드신이 있다고 하는데 굳이 필요한지도 모르겠고 그런 것들 보면서 뭔가 이젠 좀 착한 드라마가 약간 대세로 가는 걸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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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, 맞아. 착한 드라마였지.
음. 그래서 옥씨부인전 만약에 이제 등급을 매긴다면은 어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? 대강 내가 그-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풀 드라마라서.
아, 어, 나 S?
응, 나도야.
어, 어,
나도 깔끔하고 그다음에 그냥 재밌게 볼 수 있고 그래서 나는 옥씨부인전은 진짜 S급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.
어. 어, 너무 초반부터 스토리를 너무 잘 끌어갖고 연기력도 너무 좋았고 뭐 진짜 흠잡을 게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.
어. 그러니까 뭐 이게 아, 나 그 말을 했다. 이게 있어서 뭔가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고 그에 비해서 원경은 나는 사실은 지금은 한 4화까지 봤지만 한 C 등급?
음, 음, 너무너무 재밌었어.
왜냐면 스토리가 아예 말이 안 되는 건 아니라서 볼 수는 있는데 그리고 차주영이 너무 연기를 잘하는데 근데 아, 뭔가 왜 이렇게 뭔가 이 마음속에 덜컹거림이 <laughs> 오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게 있다.
음, 어, 어, 그렇다고 들었어, 나도. 음, 연진이랑의 싸움이네.
그, 어, 그러네.
더글로리의.
근데 아마 연진이가 이기지 않았을까?
어.